미스트롯 투에서 탑 파이브에 오른 최고의 실력 있는 가수 빛나라 의영의 김의영 양이 전주에 왔습니다. 환영의 박수 어서 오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스트롯 탑 김의영입니다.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용두산아 용두산아 너만은 변치 말자. 한 발 올려 맹세하고 두 발 디뎌 연약하던 한 계단 두 계단 일백구십사 계단에 사랑 심어 다져놓은 그 사람은 어디 가고 나만 홀로 쓸쓸히도 그 시절 못 잊어. 아, 못 잊어 운다. 감사합니다. 용두산아 용두산아 그리운 용두산아 세월 따라 변하는 게 사람들의 맘이냐. 둘이서 거닐던 일백구십사 계단에 즐거웠던 그 시절은 그 어디로 가버렸나. 잘 있거라 나는 간다. 꽃 피던 용두산 아 용두산 해지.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천년 전주 어, 이곡 희망가요제에서 여러분들과 뜻깊은 시간 함께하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여러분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셨나요? 어, 여기 와보니까 제가 대기하는 동안 우리 참가자분들 노래를 들어봤는데요. 가수분들만 모이셨나 봐요. 너무너무 잘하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어떻게 심사위원분들께서 어, 뽑기 정말 힘드실 것 같습니다. 그쵸? 어, 아니에요. 여기 벌레 반 사람 반인데 <laughs> 제가 벌레를 굉장히 무서워하는데요. 막 입에 막 들어갈 것 같아. 아, 그래도 아주 후끈후끈 열기도 나고 여러분들과 시원하게 또 캡사이신 보이스니까 시원한 오늘 함께 해주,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에 용두산 엘레지를 또 시작으로 무대를 열어봤고요. 두 번째 곡은요, 도찐 개찐이라는 곡이에요. 도찐 개찐, 이게 독인 객인에서 나온 말인데 어, 의미가 굉장히 좋아요. 이게 국악풍의 음악인데 가사가 짧은 인사, 어, 이쁘다고 감사합니다. 제가 실물이 좀 낫죠? 아, 화면빨이 안 받아가지고 실물 보시는 분들은 어, 얼굴 작네, 얼굴 어, 살 빠졌어요 막 이러시는데 살 쪘습니다. 찐 거예요. 아, 화면에는 왜 이렇게 호떡, 호빵같이 나오는지 스트레스를 받긴 하는데요. 아, 이래서 실물을 보여드리려면은 전국을 좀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많이 많이 불러주시고요. 자, 그럼 바로 이어서 두 번째 곡을 띄워드릴 건데 도찐개찐이고요. 이게 가사가 짧은 인생 다 뭐 미련 없이 다 훌훌 털어버리면서 나눠주고 아껴주고 서로 이렇게 위해주면 그게 바로 본인에게 또 덕이 돼서 복이 돼서 돌아온다는 가사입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시죠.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저를 중심으로 우측에 계신 분들 박수와 함성! 좌측! 도찐 개찐이다.
사랑하다 헤어지고 좋아하다 미워하고 돌고 도는 세상살이가 돌고 도는 인생살이가 왜 이리 힘이 들더냐. 너나 나나 거기서 거기인데 너나 나나 도찐 개찐인데 거친 애가 무엇이 중요하더냐. 나 잘났다 떠들지 마라. 사랑하고 나눠주면 그 마음이 복이 될 것을. 떠나갈 때 빈손으로 가는 인생 미련 두지 마라. 좋다. 그렇지? 그렇지? 사랑하다 헤어지고 좋아하다 미워하고 돌고 도는 세상살이가 돌고 도는 인생살이가 왜 이리 힘이 들더냐. 힘내세요. 너나 나나 거기서 거기인데 너나 나나 도찐 개찐인데 거친 애가 무엇이 중요하더냐. 나 잘났다 떠들지 마라. 사랑하고 나눠주면 그 마음이 복이 될 것을. 떠나갈 때 빈손으로 가는 인생 미련 두지 마라. 가는 인생 미련 두지 마라.
감사합니다.